행복과 에너지를 주는 웃음 네크 강사 정정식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수업을 하게 돼서 정말 저는 아주 힘이 돋아요. 그런데 지금 바깥에는 비가 왔지만 지금 현재는 가을이에요. 그죠? 가을이 오후, 아침 저녁으로는 찬바람이 굉장히 싸늘하게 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가을을 맞이하면서 기타부기는 아주 신나는 곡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윤일로라는 분 원곡이거든요. 오래된 노래예요. 그러니까 같이 불러보면서 한번 할게요. 동작 설명하겠습니다. 1번은 여러분들 이 후렴에 어깨를 좀 운동을 하려고 그래서 많이 이거 많이 했죠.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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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선생님이 없어서 안 했지. 있으면 했는데.
그 다음에 옆으로 으쓱 으쓱 이렇게 해서 후렴에는 이렇게 하고 1번은 이렇게 반짝반짝 오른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두 손을 하늘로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해서 8번 할 거예요. 이거 8번 할 거예요. 8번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마시고 또 마시고 할 때 옆으로 두 스텝 가고 둥글게 굴려주세요. 두 손을 굴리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손을 오므렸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네 번, 네 번 한 다음에 하늘로 하나 둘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다예요. 그 다음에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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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손 좀 쳐주세요. 이걸 사실은 이렇게 기타를 치려고 했는데 손뼉 치는 게 더 재밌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기타 부기 둘 하나 둘 셋 넷. 이 끝이에요. 하실 수 있겠죠?
예, 선생님 쳐다보면서 할게요.
네. 저를 쳐다보고 하세요.
제가 따라서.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으쓱으쓱 하는 거 한번 이 어깨 힘 빼고 힘 빼.
깜짝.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다시 들으면 다시 모일래 마시고 또 마시고 취하고 또 취해서 이 바람이 세기 전에 춤을 춥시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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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부기.
얼쑤. 어깨도 펴고 등 도 돌려주세요.
인생이란 무엇인지 청춘은 즐거워 언젠가 넘지 못해 엉엉 내 청춘 마시고 또 마시고 취하고 또 취해서 이 바람이 세기 전에 춤을 춥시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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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부기.
어땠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잠깐이라도 재밌죠?
잠깐 해도 재밌어. 네. 네.
여러분들 이거 집에 가서 또 제가 영상 찍는 게 있으니까 보고 또 따라 하시면은 참여할 때는 그 의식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럼 이상 맞추면서 여러분 이 가을빛 마냥 푸른 하늘 마냥 마음을 좀 이렇게 너그럽게 갖고 좋은 기운을 받아서 가을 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을이 어때요? 참 좋죠?
좋아요.
그죠?
좋죠.
가을.
만물이 다 저기 닭고기 나고.
그렇죠, 그렇죠. 다 이제 계절에 추악을 걷는 거예요.
그럼.
사계절에서. 그래서 기운이 굉장히 좋은, 그렇죠.
추수감사절이요.
가을이에요. 만끽 타시기 바랍니다. 아주 기운을 딱 받아가지고 아주 즐겁게 살다 또 계절 바꾸면 또 만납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